안녕하세요. 수의사 김세훈입니다.
수의사 김세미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약물 처방에 관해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귀약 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약을 넣으실 때는 처방된 귀약을 귀 구멍 안에 두세 방울 정도 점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점적을 해주신 다음에 귀를 막고 아이가 못 털게 20초에서 30초 정도 마사지를 해주면서 그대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가 귀를 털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안에 있던 불려진 귀지와 남은 약물들이 이제 털려서 나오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바깥쪽만 조심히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고도 마찬가지인데요. 연고도 귀약과 같은 방법으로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귀가 안 좋으신 아이들 귀 청소 어떻게 하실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귀에 염증이 심하거나 발적이 심하다고 한다면 무리해서 귀 안쪽을 청소해 주시기보다는 바깥쪽만 솜이나 면봉을 이용해서 조심히 닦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귀 청소를 하시고 싶으시면 병원에 가셔서 귀 청소에 경험이 많으신 수의사 선생님들께 도움을 요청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귀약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를 일단 몸에 이렇게 붙여주셔야 아이를 통제하기가 쉬워요. 귀를 열어주시고요. 귀 구멍에다가 이제 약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세 방울 정도를 떨어뜨려줘요. 하나, 둘. 아이가 놀래죠? 잘 잡아주시고, 다음에 귀가 약이 흐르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20초 내지 30초 동안을 기다려요. 다 기다리신 다음에 이제 불려진 귀지나 남은 약물이 배출되도록 아이가 털게 놔둡니다. 아이고, 잘 털었다. 네, 귀를 다 털었으면은 이제 귀 주변에 피부를 솜으로 가볍게 상처가 안 나게 조심스럽게 닦아주시면은 끝났습니다. 약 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